1월 18일 화요일 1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고린도 후서 13장 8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진리를 거슬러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오직 진리를 위할 뿐이니 우리가 약할 때에 너희가 강한 것을 기뻐하고 또 이것을 위하여 구하니 곧 너희가 온전하게 되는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떠나 있을 때에 이렇게 쓰는 것은 대면할 때에 주께서 너희를 넘어뜨리려 하지 않고 세우려 하여 내게 주신 그 권한을 따라 엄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사도 바울의 사랑이 끝까지 담겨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우리는 진리 안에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 안에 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 복음 안에서 살아가며 이렇게 편지하고 권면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바로 고린도 교회가 온전하게 되고 고린도 교회가 온전히 세워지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우리는 계속 생각해보고 있는 일, 억울하고 답답하고 실망스럽고 서운한 일이 내게 찾아올 때에 어떻게 하는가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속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원수를 위하여 기도하라. 원수를 위하여 축복하라. 이것이 원수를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가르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너무나 멀게 느껴지는 이야기고, 아, 예수님이니까 가능하지 우리는 못할 것 같습니다 라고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내 인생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살게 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잠시 내 생각을 멈추고 예수님이 원하셨던 말씀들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진리 안에 거한다. 진리 안에서만 살 수밖에 없다. 진리를 거슬릴 수 없고 진리 밖으로 넘어갈 수 없다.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들, 온전히 나에게 실망을 끼치고 나에게 해를 끼치고 나를 답답하게 하고 억울하게 하고 그렇게 하는 사람들일지라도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그 사람들을 참아주며 그 사람들이 온전하게 되기를 바라여 기도하고 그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히 세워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축복하는 것, 바로 이것이 우리의 삶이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 어떨 땐 참 힘이 듭니다. 우리 혼자 할 수 없기에 하나님이 도와주겠다 말씀하시고 이런 것들도 고난인 줄 알아. 하나님은 고난 중에 우리를 위로하신다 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위로, 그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경험하며 우리가 예수님 닮아가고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서운한 일 당했을 때, 답답한 일 당했을 때도 상대방이 온전해지고 세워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축복하고 기도하며 함께 성장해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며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일이 나를 만나고 어떤 시험이나 유혹이 있을지, 어떤 일로 기분이 나쁘거나 상할 수 있을지 예측하거나 예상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힘 빠지는 일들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오늘 말씀 때문에라도 일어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 중에 함께 하신 하나님, 우리를 위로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게 하시되 나를 괴롭게 하며 힘들게 하며 서운하게 하고 속상하게 하는 자들이 온전하여지고 세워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축복하고 섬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연약하지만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은 강하시니 그 예수님의 능력이 나를 위로하며 나에게 평강을 주며 나를 기쁘게 하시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고 말씀에 순종케 하는 것을 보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로 인하여 홀로 영광 받아 주시길 바라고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잠깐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실 때에 서로의 온전함과 세워짐을 위해 기도하며 섬기고 사랑하는 나와 우리 제일교회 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 춥지만 움츠리고 다니시기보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누군가를 위로하고 격려하겠노라고 내가 말씀이나 또는 전화나 카톡이나 어떤 것으로든 누군가에게 힘이 되어 보겠노라고 기도하며 쓰임받는 기적의 주인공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